제가 연필 기깔나게 돌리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한 개만. 장난이고 이거 두 개를 껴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에 돌, 샥! 날라갔어. 어디 갔어? <laughs> 여기 있다. 일로 와, 너. 아, 이게 잘 안 보여져가지고. 다시 할게요. 좀, 좀 멀리서 할게요. 오, 순간 옆에 들어갔다. 오, 날라갔죠? 방금 봤죠? 진짜. 이거는 편집을 해야 되는데, 이게 편집이 될까? 모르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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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거는 또 슈퍼 슬로우 모션으로 또 올릴 거니까요. 네, 걱정하지 마세요. 예. 슈퍼 슬로우 모션으로 또 찍을 거라서 하나를 깡떡. 그렇다면 연필 돌리는 방법 알려드렸으니, 네, 그럼 여기, 근데 여기 대만이에요. <laughs> 네.